Hello. 저희는 행궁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다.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곳은 장안공원이에요. 세계 문화유산 화성이 있는 장안공원.
세계문화유산 화성이 있는 수원시입니다.
띠딩.
자, 오늘은 행궁동에서 맛있는 수제버거를 목표로 하고 <laughs> 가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딱 오픈 시간 맞춰서 가려고 그랬는데 장비를 두고 오는 바람에. 요새 좀 핫한 매장인 것 같아요.
뭐 오늘 가는 매장이 어떤 메뉴가 있는 거죠?
좀 특이한 메뉴가 모츠버거라고 대창이 들어간 햄버거를 팔더라고요.
아니, 햄버거에 대창은 선 넘었지. 수제버거 하면은 생각나는 데가 있나?
수제버거를 막 배달 말고 가서 먹은 거는 엄청 맛있게 먹었다 이렇게 느껴진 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강릉에 포렌메리라고 수제버거집은 거기가 그렇게 맛있더라고. <laughs> 제가 강릉 가시는 분들 항상 추천해주는 맛집 리스트 one pick.
포렌메리. 맞아, 강릉 가면 꼭 가라고 하잖아 맨날.
포렌메리 그 강문점이면은 거기 바로 앞에 강문해변이 있고 바닷가를 경치로 맛있는 수제버거를 드실 수 있다는 점. 아, 그리고 이거는 광고는 아닙니다.
이제 수원 화성에 요새 미디어 아트쇼를 저녁에 하거든요. 네, 이제 프로젝트 매핑을 통해서 이제 화성 벽에 영상 소스나 이런 것들을 쏘기 때문에 저도 와서 보진 못하고 영상으로 봤는데 굉장히 잘 해놨더라고요. 인생샷이 찍고 싶으신 분들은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행궁동 진입했습니다.
이거 봐.
해드릴게요.
여긴데? 들어가서 물어보고 올게 내가.
자, 이런 느낌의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하네?
QR 체크인 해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자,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너무 많은데? 베이컨 버거, 새우 토핑 버거, 하와이안 버거, 아브리 모짜렐라 치즈버거, 스테이크 버거, 가라아게 버거, WO 버거, 라구 피칸테 버거, 또 파스타도 있고요. 라이스 3개까지 있습니다. 근데 모츠버거는 어딨어? 안 보이지?
그러게.
없는데? 자, 이렇게 메뉴들이 있습니다. 근데 생각했던 그 대창버거가 없네? 메뉴가 바뀌는 건가?
난 WO 버거를 먹겠어.
저는 라구 피칸테 버거를 먹겠습니다.
네, 한번 라구 피칸테 버거 이쪽으로.
나왔다. 이쪽으로 주세요.
와, 여기 에로신다 계속.
와, 이걸 어떻게 어디서부터 먹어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 Make my day. 감튀부터. 감튀 엄청 바삭하다.
방금 튀겨서 나왔나 봐.
완전 바삭한 프렌치 프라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고 있습니다.
이건 또 냅둬야겠는데?
건들면 안 될 것 같아. 옆에서 그냥 조금씩 잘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건 약간 매콤한 버전의 것 같아.
이건 또 매콤해.
아, 그래?
내가 매콤 버전으로 추가했어.
이런 수제버거는 또 처음 보네. 약간 보면은 시카고 피자 같은 느낌이야.
맛은 있네.
아, 이거 맵다. 근데 맛있는데? 이거 라구 피칸 버거는 자체적으로 매콤한 그 spicy한 맛이 섞여 있네.
WO는 일단 패티가 두 개야. 그래서 개 좋아.
그 수제버거는 솔직히 웬만하면 맛있는데 그 중에서 진짜 맛있는 데 찾기가 힘들지.
좀 평범할 수 있는데.
다 기본 이상은 해.
근데 나는 항상 수제버거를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먹기 좀 불편해.
그거 어쩔 수 없어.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 좀 고생.
수고를 감당해야 돼.
진짜 두 겹이네.
응.
좋네. 비싼 이유가 있구만. 단가가 착한 그건 아니야.
응.
패티가 너무 부드러워서 근데 잘 부스러져.
맛있다.
맛이가 좋으니 또 기분이 풀리셨어?
응.
이거 한번 먹어볼래? 썰어줄게.
이것도 한번 먹어볼래? 썰어줄게. 음. 이건 좀 토마토 소스 이런 느낌이네.
생으로 갖고 다녀? 너도 프로야?
엄청 풍성하지 맛.
이건 완전 패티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겠다.
음.
아, 이거 시켰어야 되네.
그리고 이게 보통 이제 우리 수제버거 시키면은 색깔 낸다고 양상추랑 이런 거 엄청 많이 들어가 있잖아. 근데 진짜 딱 채소한만 들어있고 고기 치즈 고기 치즈 빵 끝.
딱 그러니까 약간 씹히는 느낌도 안 나는 것 같아.
난 개인적으로 수제버거에 토마토 들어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아, 진짜?
난 원래 토마토를 별로 안 좋아해.
음,
알잖아. 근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굳이 두 개 중에 하나 뽑자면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laughs> 아니, 이것도 맛있다는 거.
음.
맛있어.
남자들은 이거 좋아할 것 같고, 좀 칼로리 걱정하시는 분이나 기름진 거 싫어하는 분들은 뭐 이거나 다른 메뉴.
음, 음. 다른 메뉴 있죠.
이건 좀 헤비해요. 뭐 딱 먹었을 때.
근데 솔직히 칼로리 걱정할 거면 여기 안 오지.
그건 맞지. 우리 좀 늦게 왔으면은 촬영하기 애매했을 수도 있겠다.
음, 그지. 실내라서 소리가 다 겹쳐.
음. 근데 밖에 지금 공사 엄청 빡세게 하고 있더라. 이거
와우.
이거 고기만 이렇게 먹었을 때 느낌이
음. 행복해, 그냥.
그 알아? 짜파게티 끓여 먹고 남은 그 부스러기 엑기스 이렇게 먹는 느낌 알아? 겁나 행복해.
하지만 그게 나트륨 덩어리.
아, 그치. 순식간에 다 먹어버렸네 또. 먹는 속도를 좀 조절해야 되는데
너무 빨라?
내가 너무 빨라서
그건 맞아. 항상 좀 허겁지겁 먹는 느낌이야.
맛있는 건 어떻게 할 수 없어.
좀 평소에 먹는 수제버거 약간 데리야끼 소스 같은 거 많이 들어가고 거의 그렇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여기는 좀 소스가 다르네.
소스가 전체적으로 되게 꾸덕꾸덕해. 좀 꾸덕꾸덕하고 간이 좀 센 편인 것 같아.
맞아, 간이 좀 세.
음. 그래서 오히려 좋아.
근데 진짜 양상추 많아가지고 막 한 입에 먹기 힘든 그런 수제버거는 아니어서 좋다.
그거 알지? 그 소스 많은데 양상추 있으면 양상추 타고 이렇게 흐르잖아.
음, 흘러.
근데 먹고 커피 한 잔 먹고 들어가면 되나? 잘 먹었고 장비도 잘 해먹었네.
음, 제대로 해 먹었네.
아, 일단 저희는
카페?
햄버거 다 먹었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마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좀 대부분 이제 패티, 그러니까 그 빵 위에 패티, 뭐 양상추, 뭐 토마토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비율이 엄청 딱 타이트하게 잡혀 있는 거.
양상추 졸라 많이 들어가고. 어, 그러니까 진짜 여기는 약간 고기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채소 양을 진짜 극, 극소량만 진짜 딱, 아, 이게 들어가 있었구나 할 정도로.
극소량 완전. 근데 딱 먹으니까 고기에 신경 썼다는 느낌이 확 들어.
그치, 약간 이게 수제 패티 느낌이 확 나는 게 일단 고기 뭉쳐놓은 거랑 그런 거 봤을 때.
응, 맞아. 차이가 확 나더라.
근데 가격이 조금 사악해. 와서 먹으니까 뭐 그 정도 먹어도 되겠다 라는 생각?
형이 제일 비싼 거 먹었잖아.
아, 맞아. 그건 맞지. 근데 확실히 자고로 햄버거는 고기에 신경을 쓰는 게 맞거든.
그치.
햄버거가 왜 햄버거야? 빵 양쪽에 햄, 뭐냐, 고기가 딱 들어가니까 햄버거인데.
그렇지.
대부분 요새 수제버거 하면은 고기보다는 좀 사진에 많이 초점이 맞춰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색감 살리려고 일부러 재료도 막 다양하게 넣고.
그러니까 그런 이제 햄버거가 맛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여기가 딱 유별나게 느껴지는 건 고기. 헐.
그러니까 딱 그건 것 같아. 보통 이제 햄버거 금방 형 말대로 생각하면은 좀 재료 많이 들어가고 색감 많이 살리고 그러다 보니까 부피가 커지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딱 그냥 선택과 집중한 거예요.
어, 어, 어. 맞아.
그냥 딱 부피에만 집중을 때려 올인 받겠다 딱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
어, 맞아. 딱 좋아.
근데 오히려 이게 효과가 있다.
오히려 좋아.
맛으로 승부하기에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다라는 느낌인 거지.
맞아. 응, 나도.
행궁동 라이브 끝.
안녕.
안녕.